아카마의 그 맛이 그렇게 마셔야 이제 아카마 맛이 있어요. 여기 밑에 drizzle이라는 게 있어요. Drizzle, 카라멜 소스 말하는 건데, drizzle, 카라멜 drizzle, drizzle 많이, drizzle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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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죠? 이거 다 drizzle입니다. 제가 위에 많이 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다 가라앉아요. 가라앉으면은 이제 빨대를 여러 개 해가지고 여러 개 해서 이게 뭐지? 그라데이션이 있잖아요. 커피, 우유, drizzle 이렇게 있, 있는데 첫 모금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. 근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맨, 그, 맨 밑에 이렇게 해가 내려서 이제 쭉 먹어야 되는데 빨대를 쭉 올려야 돼요. 그래야 drizzle, 우유, 커피까지 마실 수 있어요. 근데 따로따로 마실 수 있어요. 이게 중요해요. 엄청 중요해요. 그냥 섞어서 먹는 거랑 달라요. 뭔지 알아요? 그게 처음에 카라멜 소스 먹고 그 다음에 우유의 그 맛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. <laughs> 아카마스.